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마름모 패턴의 웅장하고 세련된 타이거 노즐 그릴과 날카로운 헤드램프의 조합으로 강한 인상에 포스 넘치는 전면 디자인과 함께 SUV의 장점과 미니밴의 장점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grand utility vehicle 컨셉으로 실용성, 공간성, 편의성, 거주성을 극대화해 패밀리카로서의 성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는 명차 중의 명차입니다. 풍부한 옵션과 함께 보험 이력이 영원인 완전무사고 가장 인기가 좋은 진주색 바디를 보유한 카니발 4세대 노블레스를 2,870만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SUV의 장점과 미니밴의 장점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최고의 패밀리카죠. 카니발 4세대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드라이브 와이즈, 멋스러운 디자인을 위한 스타일 패키지, 모니터링 패키지, 12.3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 듀얼 와이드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 구성도 빈틈없이 아주 자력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2021년형, 2020년 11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82,800km, 연식 대비 아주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보험 이력이 영원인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카니발 4세대 중에 가장 인기가 좋은 칼라입니다. 자, 추가 옵션 Snow White Pearl이라는 명칭을 쓰는 진주색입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광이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자, 중고차기 때문에 당연히 있을 법한 붓터치, 모래 튀는 적 하나도 없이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이 차량 스타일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프로젝션 타입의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서로 바뀌어지는 고급 기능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아주 고급스럽고 웅장하고 아주 세련된 전면부 모습. 카니발 4세대 디자인, 성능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내장 잘 되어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요즘에는 비대면 판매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고객님들 꼼꼼하게 작은 거 하나 놓치지 않고 다 점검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70%, 80% 남아있고요. 자, 이것도 스타일 패키지죠. 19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이고, 쪽에 이렇게 뭐가 묻은 것처럼 이렇게 얼룩이 좀 있습니다. 휠 전체로 새 걸로 보관하는데 한 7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들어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하나도 없죠. 자, 썬팅 상태도 창문이 굉장히 크죠. 안에서 밖에 볼 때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 보시다시피 아주 작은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조합이죠. 화이트 바디에 블랙과 베이지 투톤 시트. 칼라감도 좋고요. 밝은색인데도 불구하고 사용감 1도 없습니다. 자, 그 안쪽으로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전동 슬라이딩 도어, 전동 트렁크 버튼까지 꽉 차 있고요. 자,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스마트키 두 개 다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요즘에는 이게 베이지 시트가 대세라 찾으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자, 중고차 특성상 좀 깨끗하게 관리가 된 차들이 많이 없습니다. 이 차량 영상 보시다시피 주름도 없죠. 거짓말이 아니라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너무 좋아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잘 찾아보겠습니다. 자, 하나도 없어요. 붓터치, 모래 튀는 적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도 좋아요. 80%, 90% 남았고요. 자, 이쪽은 휠도 새 겁니다. 자, 리어 썬팅. 자, 기포 올라온 거나 까진 거 없이 시공 아주 잘 돼 있고요. 자, 면발광의 리어 램프. 야간에 아주 세련된 모습, 좀 이렇게 존재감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렇게 화려하진 않지만, 와, 저 디자인도 그렇고 참 예쁘다. 이런 평을 많이 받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뭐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자, 미니밴답게 실용성도 좋고 디자인도 좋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높은 등급답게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9인승 카니발 6인승으로 사용하시면서 트렁크 공간이에요. 트렁크 사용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죠? 아주 넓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공간감 체험 한번 하시죠. 자녀가 셋 이상인 다가정에서는 뭐 필수죠. 아주 편안하고 넉넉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 되어져 있고요. 당연히 마지막에 4열 시트 있는 거 아시죠? 이렇게 세우면 트렁크 공간도 못 쓸 뿐더러 사람이 마지막 열은 사람이 못 앉을 정도로 굉장히 좁습니다. 항상 6인승으로 넓은 트렁크 공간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아, 너무 깨끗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외관 다시 볼게요. 이게 흰색이 아니라 진주색이라 영상으로 감흥이 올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예쁩니다. 자, 타이어 상태 80%, 90% 남았고요. 자, 차가 크기 때문에 코너 돌면서 이렇게 좀 긁힐 확률이 좀 높죠. 중고차기 때문에 요 정도의 컨디션이라는 점 체크해 주시고요. 저희 왓차는 단점을 숨기는 게 아니라 단점 위주로 근접 촬영을 해서 보여드립니다. 썬팅 아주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도 좋습니다. 자, 평상시에 주차를 또 이렇게 좀 잘못하시면 옆에 있는 차가 문을 열면서 문콕 자국이 많이 생기죠. 이 차량은 없습니다. 이게 보이시나요 혹시? 너무 미세해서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자, 이쪽에 이렇게 문콕 자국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붓터치로 살짝 가려놨죠. 자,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70%, 80% 남았고요. 자, 휠은 두 쪽 완전 새 거고요. 두 쪽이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거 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보험 이력이 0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태어나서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다쳤어요. 뭐 사이드 미러, 범퍼 할 것 없이 그대로인데, 야, 붓터치 아까 보이셨나요? 아마 화면으로는 더 잘 보였을 건데 현장에서 거의 안 보이는 정도. 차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 현장에 오셔도 100% 똑같거든요. 시간도 아끼고 비용도 아끼시고 탁송 받아보셔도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저희 왓차 중고차에서 더 많은 상품과 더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 왓차 중고차와 왓차 305 두 가지 채널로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두 채널 모두 구독 부탁드리고요. 늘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안전하고 후회 없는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카니발 4세대 노블레스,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럽고 좋습니다. 자, 카니발 4세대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는 또 배기량이 또 고배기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떨림이나 정숙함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어요. 시동이 안 걸리는 거고 비슷합니다. 자, 제일 먼저 고급차의 상징이죠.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12.3인치 full size LCD 클러스터입니다. 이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반자율주행, 여러 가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하면 이게 그래픽이 화려하게 변경이 되면서 내가 지금 어떤 상태로 주행을 하고 있는지 알려주는 기능, 또 뿐만 아니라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고급 기능이 다 담겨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핸들 상태도 자, 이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게 클러스터랑 일체형으로 보이죠. 자, 12.3인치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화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직관성도 좋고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당연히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폰 프로젝션, valet 모드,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이 중요한 기능들 다 아실 거예요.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그런 기능들이고요. 이 고급차에 이 기능들이 다 가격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안 쓰시면 아깝죠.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후방 카메라도 완전 full HD급이죠. 이 화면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도 좋고요. 자, top view로 전체로 볼 수도 있지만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 가면서 내 차 주위에 위험 요소가 뭐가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가 가능합니다. 주차 어려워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확실히 차가 크기 때문에 이 폭도 엄청 넓고요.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전면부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아주 각진 게 클래식합니다. 야, 요즘 대세에 맞게끔 전부 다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이고요. 장갑을 끼고 해도 될 정도로 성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 자, 기어 노브는 예쁘게 생겼죠. 다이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 드라이브 모드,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2구 타입의 컵 홀더. 제가 이게 설명드리면서 사용감 있으면 말씀드릴 건데 없어서 말씀 안 드리는 거예요. 자, 조수석 시트는 더 깨끗하겠죠. 2열은 더 깨끗할 거고.
이렇게 베이지 시트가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들은 중고차 시장에서 오래 남아있질 않습니다. 조금 사용감이 있고 얼룩이 좀 있고 이런 차들이 잘 안 팔리기 때문에 오래 남아져 있고요. 이런 차량들은 금방금방 판매가 됩니다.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위에다 꼽는 기능까지 다 되어져 있고요. 자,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 자체도 아주 구성을 꽉 채워 놓으셨어요. 버벅임, 튕김, 잡음 전혀 없습니다. 자, 관리 상태 완벽합니다. 자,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4세대 노블레스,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주세요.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모니터링 하다 보면은 현장에서 안 보이는 것도 이 컴퓨터나 TV 화면으로는 더 잘 보이더라고요. 우리 고객님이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진리입니다. 아주 깨끗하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착좌감은 카니발이죠. 굉장히 편안하게 또 탑승할 수밖에 없게끔 제작이 된 거기 때문에 뭐 SUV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너무 편안한 착좌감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다 되기 때문에 자, 역대급이죠. reclining 기능은. 2열에 앉으신 분들 아주 넉넉하고 편안하게 뭐 이렇게 지낼 수 있는 모든 공간 잘 되어져 있고, 또 이제 또 9인승 카니발이잖아요. 뒤에 이게 뭐 3열에 뭐 부모님이나 아니면 뭐 다른 분들 같이 여행 가시거나 뭐 이럴 때도 굉장히 넓은 공간, 이건 가장 큰 장점이죠. 좋습니다. 센터에도 보시면 자, 컵홀더와 함께 12V 파워 아울렛, 자, 밑으로는 수납 공간 크게 되어져 있고요. 휴대폰 충전하시라고 양쪽 옆으로 USB 단자, 또 높은 등급답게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까지 구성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자, 요 위쪽으로는 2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또 따로 나와져 있고, 자, 이쪽에는 또 열선 시트, 그리고 위쪽에 선블라인드까지. 2열에서도 이렇게 누릴 게 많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카니발 4세대 내구성도 굉장히 좋고 디자인도 좋지만 이 굉장히 운전하시면서 주행 질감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죠. 카니발 4세대 한번 중독이 되시면 다른 차량, 뭐 쏘렌토, 산타페 다 훌륭한 차량들이지만 좀 비교가 좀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못 넘어가요. 중독이 되면 그 정도로 차가 이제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는 또 3천만 원 안쪽, 2천만 원 후반대에 좋은 금액에 판매하거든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4세대 노블레스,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가장 예쁜 화이트 바디에 아주 조용한 가솔린에 풍부한 옵션에 완전 무사고에 관리 상태까지 너무 좋은 뭐 단점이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4,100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야, 이렇게 완벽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성능 좋은 카니발 4세대 노블레스를 왓차 고객님께 2,870만 원, 2,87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3천만 원 안쪽, 2천만 원 중후반대에서 카니발 4세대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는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되게 잘 돼 있죠. 다른 차량은 제가 직접 확인한 게 아니라 관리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이 차량은 저하고 아주 꼼꼼하게 다 체크하셨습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